몇 배의 시간, 몇 배의 노력이 들지만 포기할 수 없는 그 이름 면발.
정직해서 통할 수 있는 게 이 우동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정직하면 무조건 통할 수 있다.
제가 건강에 허락하는 그 순간까지 손님한테 계속 이 수타면을 제공해 드리고 싶습니다.
쫄깃한 면발을 제대로 즐길 수 있게 화려한 부재료보다 면발과 기본 육수에 집중한 우동 한 그릇. 36년 노하우로 소스와 면발이 혼연일체가 되는 부드러운 수타 짜장까지 우리 동네 족타면과 수타면의 고수들, 면의 제왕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면의 제왕을 찾아온 곳은 포항시 유강리에 위치한 우동 전문점. 여기도 호로록 저기도 호로록 소리만 들어도 탱글탱글한 면발의 식감이 입안에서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그 우동 맛 어떤가요?
면이 정말 끝내줍니다. 네, 안 드셔보시면 말로 설명할 수가 없는 그런 느낌이에요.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먹었을 때. 아, 괜찮다. 계속 오고 싶은 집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때까지 면은 그냥 일반 면, 이건 고급스러운 면.
손님들이 하나같이 칭찬하는 우동 면발의 비결은? 쫄깃한 면발 맛의 비결을 파헤치기 위해 이른 새벽 사장님의 출근 시간에 맞춰 식당을 찾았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우동가게에 제면소라 이름을 붙일 만큼 면발에 대한 자부심과 열정으로 가득한 박신우 대표를 소개합니다. 1차 반죽이 한창인데요. 재료는 오직 밀가루, 물, 소금뿐. 잘 섞은 반죽은 숙성을 거쳐 중요한 단계로 넘어간다는데요. 아니 잠깐, 난데없는 덮버선 등장? 혹시 지금 반죽을 밟으시는 건가요?
사장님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반죽하고 있습니다.
반죽을 왜 발로 하세요?
수타면을 많이 알고 계신데 저희는 발로 하는 족타면입니다.
하면요?
네.
매일 아침 우동면을 만드는 사장님, 손으로 반죽하면 힘이 약해 공기층이 많아지고 기계로 하면 조직이 터질 수 있어서 이렇게 꾹꾹 족타를 고집한다고 합니다.
한 과정 만들 때마다 손끝과 발끝의 감각을 갖다가 최대한 활성화시켜가지고 몸으로 느껴야 합니다. 매일 다른 조건이기 때문에 그런 조건을 느끼면서 감각을 느끼면서 발로 밟아야지 무조건 밟는다고 해서 그게 맛있는 면이 되진 않거든요. 발끝의 감각으로 오늘 상태는 어떻다는 걸 알고 밟아야 합니다.
반죽에 공기층이 전혀 없을 때까지 밟고 또 밟고 후루룩 삼키면 그만인 면발 한 줄이 탄생하기까지 이렇게 많은 시간과 정성이 들어갑니다. 모두 5번의 밟기 과정을 거친 반죽, 촘촘하게 쌓인 모습 보이시죠?
반죽을 발로 밟으면 밀가루 사이에 간격이 있는데요. 공극이라고 하는데 밀가루 사이에 공극이 줄어들어서 쫄깃하고 맛있는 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 간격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식감도 떨어지고 쫄깃하지 않는 그냥 일반적인 면이 나오게 됩니다.
족타 반죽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바로 숙성. 족타 사이사이 총 7번의 숙성을 거치는데요. 이것이 면발의 비결 중 하나입니다.
일정 숙성 시간하고 정성이 들어가면 충분히 소화도 잘 되고 맛있는 면이 나옵니다.
대학 시절 라면을 배우고 싶어 방학마다 일본을 찾았다는 사장님. 어느 날 정성스레 만드는 우동을 맛본 뒤 라면이 아닌 우동을 만들겠다고 결심했다는데요. 일본인 스승에게 우동을 대하는 태도부터 노하우까지 수년간 배운 끝에 본인만의 우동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고집스럽게 정성스럽게 만든 반죽이 맛있는 우동 한 그릇으로 탄생했네요. 면발 소문 듣고 찾아온 손님들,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고 간 사람은 없다는 족타 면발. 손님들이 말하는 이곳 우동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입에서 묵직하게 막 뭔가 펀치를 맞는 느낌이랄까? 묵직한 타격감, 그게 제일 인상적이었어요.
간장 우동, 비빔 우동 같은 경우는 진짜 찹쌀떡 먹는 그런 쫀득쫀득한 느낌이 오는 것 같습니다.
면이 되게 쫄깃한 것 같아요. 제가 밀가루 음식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좋아하지 않는데 되게 쫄깃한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네요.
5시간의 정성으로 만드는 족타면, 우리 동네 우동의 제왕으로 임명합니다.
우동에는 욕심이 들어가면 맛이 변하게 되었습니다. 욕심 부리지 않고 오랫동안 이 맛을 유지하면서 우동을 만들고 싶습니다.
두 번째, 면의 제왕을 만나러 온 곳, 볼 때마다 설레는 짜장면과 맛있는 요리가 가득한 중국집. 중국 요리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역시 소스와 하나 되는 면발이죠.
아, 여기 면발이 진짜 끝내줘요.
속도 그렇게 불편하지도 않고 잘 술술 넘어가니까 괜찮네요.
이 집은 수타면이 아주 유명하거든요.
그 유명한 수타면의 비법 확인 들어갑니다. 달달한 짜장면에서도 얼큰한 짬뽕에서도 제 역할 톡톡히 해내는 수타면. 부드럽고 쫄깃한 수타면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손님들 입맛 사로잡은 수타면의 주인공, 가족이 먹는다는 마음으로 면을 만든다. 36년 노하우로 면을 뽑는 이동원 주방장을 소개합니다.
손으로 뽑아내는 수타면, 그 반죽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물과 소금을 비율을 잡아서 반죽을 해서 하루 정도 숙성을 하는 과정입니다. 이게 반죽이 너무 돼도 안 되고 너무 질어도 안 되고 물 배합, 그다음에 소금, 양 반죽을 해서 하루 정도 숙성하는 과정입니다.
하루 동안 숙성을 마친 반죽으로 본격 수타가 시작됐습니다. 거짓말처럼 쭉쭉 늘어나고 가늘어지는 면발. 수타면을 제대로 뽑는 기술은 한두 해 만에 되는 게 아니라죠.
수타면은 새가 날개를 펴고 새가 양날개를 펴고 날아갈 정도로 자연스럽게 날아갈 정도로 면을 공중에서 갖고 놓으면 아주 면발이 부드럽고 쫀득한 맛이 나옵니다. 그 밀가루 용량에 드는 용량에 따라서 이제 힘이 과열이 되지만은 그때 힘으로 하게 되면 어깨가 아프다든지 인대가 나간다든지 뭐든지 자연스럽게 새가 날개를 펴고 날아가듯이 자연스럽게 하면은 아주 면이 고르게 쫄깃하게 부드럽게 나옵니다.
양손 안에서 면을 늘리는 동안 공기가 충분히 들어가고 덕분에 면이 부드럽고 쫄깃해지는 게 수타면의 장점이라고 하는데요. 마술처럼 휘리릭 휘리릭 어느새 면발이 만들어졌습니다.
면을 치고 반죽을 하고 면을 가락을 낼 때 제 가족이 먹는다는 마음으로 반죽을 만들고 있습니다.
완성된 면을 삶아주고 이제는 짜장과 짬뽕을 볶을 차례. 화끈한 불맛까지 더해진 선압 짜장면과 차돌박이 짬뽕이 완성됐습니다. 입맛 당기는 비주얼에 놀라셨나요? 수타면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고르고 쫄깃한 면발에 두 번 놀라실 겁니다. 소스와 착 감겨 중국 요리의 안성맞춤인 수타면. 뛰어난 수타면을 제대로 선보이기 위해 짜장면 종류만 무려 5가지.
고객님들 입맛이 변해지고 변해가고 맵게 드시는 분, 순하게 드시는 분, 그래서 해산물을 좋아하시는 분, 여러 부분들의 손님의 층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5대 짜장을 이렇게 지금 메뉴에 추천하고 있고 조리실에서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녁 시간이 되자 수타면 소문을 듣고 찾아온 손님들, 입안 가득 쫄깃한 면발로 행복해지는 시간입니다. 소리까지 맛있는 면 요리의 유혹, 수타짜장, 수타짬뽕의 맛은 어떤가요?
다른 데는 이제 면이 뭉쳐가지고 이래 들어오는 느낌인데 면이 이제 각자 이제 면이 살아가지고 이제 같이 이래 넘어오니까 목 넘김도 좀 덜 부담스럽고.
약간 이게 면이 좀 더 굵다 보니까 양념이 묻어나오는 것도 좀 더 많고 씹는 맛도 좀 있다 보니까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저는.
36년 내공의 고수가 만드는 수타짜장, 우리 동네 짜장면의 제왕으로 임명합니다.
제가 건강에 허락하는 그 순간까지 손님한테 계속 이 수타면을 제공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 마음입니다.
족타면과 수타면, 만드는 방식과 메뉴는 달라도 면을 만드는 정성과 기본을 지키는 철학만큼은 꼭 닮았습니다. 우리 동네 면의 제왕들이 정성으로 만드는 한 그릇 맛보러 가실래요?